확률과 통계 해줄게. 자, 한 개의 주사위를 6번 던질 때 홀수의 눈이 5번. 그러면은 6번 중에 5번인데 홀수가 나올 확률은 2분의 1이야. 짝수도 2분의 1이라서 다 6번이라고 해주면 돼. 그래서 64분의 6이니까 32분의 3이 나오지? 2번. 24번에 평균이 30이래. 그러면은 그러니까 이게 평균이 30인 거니까 2분의 1 x는 25 곱하면 50 나오지? 그래서 x의 평균은 50이다. 자, 얘를 이웃하도록 이랬으니까 2, N, E, T 이웃하도록 하면은 한 덩어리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그럼 6팩인데 같은 게 지금 3개가 있어. 3팩으로 나눠. 그리고 얘네들 이웃하고 있는 얘를 나중에 이제 안에서끼리 이웃해야, 나열해야겠지. 3팩으로 곱한다. 그러면은 720. 6팩이니까. 26번에 1부터 7까지 중에서 서로 다른 3개를 선택해 3개의 곱을 A, 선택하지 않은 4개의 곱을 B라고 한다 했어. 1, 2, 3, 4, 5, 6, 7. 자, 그러면 일단은 서로 다른 7개에서 3개를 선택하는 모든 경우의 수는 이제 73이야. 그런데 모두 짝수여야 된다 했으니까 짝수가 하나만 있어도 되거든? 그래서 그냥 짝수가 모두 짝수가 아닌 케이스를 그냥 빼주자. 어떤 경우였냐면 짝수가 2, 4, 6, 3개나 있기 때문에 무조건 짝수는 하나 있어. 그러니까 홀수가 하나 들어가는 경우. 홀수. 자, 그러면은 3개가 이제 홀수인 케이스야. 자, 4개 중에서 3개 골라내는 경우. 이번에는 이제 4개가 홀수인 경우. 4개 중에서 4개. 그래서 7, 5, 35고 얘는 4랑 1이니까 5가 된다. 7분의 1이니까 7분의 6이 답이 되겠네. 5번. 27번에 자, 평균이 430, 표준 편차가 시그마가 14, x가 409 이상일 확률. Z로 바로 바꾸고 14분의 409 빼기 430이지? 마이너스 21. 그래서 7로 약분하면 마이너스 2분의 3이잖아. 마이너스 1.5보다 크거나 같다. 자, 그림 그려. 마이너스 1.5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0.4332를 더하면 돼. 0.9332가 답이 된다. 3번. 자, 28번. 모평균이 75. 자, 이거는 일단은 먼저 P 이렇게 바꾸고, 자, 절대값 Z 그대로 놔둘 거야. 절대값 Z를 이미 절대값이 이렇게 됐구나. 자, 얘는 절대값 Z가 이렇게 된 거면 얘가 이렇게 된 거야. Z는 마이너스 C부터 C까지 여기 보다 크다니까 이쪽이거든? 그러니까 사실 여기가 0.03인 거야. 이 부분이 0.06이면. 그래서 여기가 0.47인 거거든? C보다 작거나 같다. 요 사이가 일단 그냥 요걸 일단 구해놓고 문제를 보는 거지. 자, A에 대하여 라고 돼 있어. 그럼 봐봐. 그림을 그려놓고 똑같은 그림이야. 자, Z, A보다 크다, 크거나 같다. 그럼 0.05면 여기가 A잖아. 그러면 A가 오히려 C보다 작다. 이건 맞는 말이 되는 거지. 그리고 니은 같은 경우는 뭐로 바꿔야 돼? 이걸 Z로 바꿔야 돼. 그러려면은 루트 n분의 시그마를 써야 돼. 루트 n분의 시그마. 1이지 결국. 그리고 저기서 75를 빼야겠지. 그럼 C보다 작거나 같다면 여기야. 그러면은 0.03을 뺀 거니까 0.97. 얘도 맞는 말이 되고. 그리고 얘도 그 다음 디귿도 바로 표준화 시킨다. 1분의 B-75 이렇게. 얘가 0.01이래. 자, 그럼 봐봐. 여기에서 C, 여기가 0.03이야. 0.01이면 여기 있는 거잖아, 여기. 이것보다 크다. 0.01. 얘가 B-75야. 그러니까 B-75가 C보다 더 큰 쪽에 있는 거야. 그래서 디귿도 맞는 말이 된다. 5번. 그 다음 29번에 자, A는 1부터 6까지 주머니가 하나씩 들어있는 6장 카드가 들어있고 얘는 1, 2, 3, 얘는 1, 2, 3이 있어. 근데 갑은 여기에서 을은 여기서 병은 여기서 꺼내는 거야. 갑이 꺼낸 카드에 적힌 수가 을이 꺼낸 카드 수보다 클 때 갑이 꺼낸 카드에 적힌 수가 을과 병이 꺼낸 카드 수보다 클 확률이 K이다 라고 돼 있어. 클 때라고 했으니까 일단은 클 확률을 먼저 구하는 거야. 자, 그러면 을이 꺼내는 걸 기준으로 가보자. 을이 꺼내는 게 좀 3개밖에 없거든? 1, 2, 3. 자, 을이 1을 꺼내는데 얘가 크려면은 이거 2, 3, 4, 5, 6. 5가지가 있어. 그치? 그래서 일단은 얘가 꺼낼 수 있는 게 2, 3, 4, 5, 6이 있다. 그리고 얘가 꺼낼 수 있는, C가 꺼낼 수 있는 거는 3가지가 있어.
그래서 일단 확률 구해야 되니까, 자, 1이 나왔어. 그럼 얘는 A는 일단 뭐 해야 돼? 6가지 중에서 5가지를 꺼내야 돼. 근데 그때 이제 갑이 꺼낸 거랑 병이 꺼낸 카드의 적힌 수의 합보다 클 확률이라 했잖아. 아유, 하나하나 다 해야 되네. 잠깐만. 자, 을이 뽑는 거부터 했었어야지. 자, 1 뽑을 확률이 3분의 1이고 그때 얘가 뽑을 수 있는 게 이제 5개지. 6개 중에 5개. 자, 이게 1을 뽑았을 때 확률이야. 그래서 일단 클 확률이야. 이번에도 3분의 1 하고 이번에는 이제 4개잖아. 그래서 6분의 4. 얘는 3분의 1 곱하기 6분의 3 이렇게 들어간다. 자, 얘네들을 다 더해. 얘가 분모야. 이게 클 때니까. 자, 그럼 어떻게 들어가? 18분의 5, 4, 3이니까 12로 들어간다. 얘가 분모로 들어갈 거고. 자, 근데 그랬을 때 그때 얘네 둘의 그 합보다 얘가 더 클 확률은 했으니까, 자, 이랬는데 근데 1 뽑혔어. 그치? 근데 여기에 뭐 1이 뽑혔는데 나올 수 있는 게 뭐가 있어? 2, 3, 4, 5, 6이 뽑힌 거잖아. 갑에서는. 그러면은 여기 봐봐. 1이야. 그러면은 그 C에서는 뭐가 뽑히냐면 여기선 없어. 1, 2, 3 중에 뽑히면은 얘네들이 합보다 얘가 무조건 작기 때문에 안 돼. 자, 3이 뽑혔어? 그럼 얘는 1이 뽑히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돼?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뽑혔는데 여기서 3분의 1 뽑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만약에 뭐 순서상으로 가주면 되겠지? 자, 3분의 1 자, 1이 뽑혔어. 그 다음에 얘가 2가 뽑히는 케이스는 없다는 거야. 없어. 자, 3이 뽑힐 때는 어떻게 뽑힌 거야? 1, 1, 3은 가능하다는 뜻이야. 그리고 그 다음에 4가 뽑히면 1, 1, 3 가능하고 1, 2, 3도 가능하다는 뜻이고, 그러니까 얘가 될 수 있는 가지수가 한 가지 얘는, 두 가지 얘는, 세 가지, 그리고 6이면 세 가지가 가능하다는 뜻이지. 그래서 총 하나, 둘, 셋, 넷, 총 9가지의 경우의 수가 가능하다는 뜻이야.
무슨 말인지 이해됐니? 얘들아? 이게 조금 여기서부터 어려운데 2, 3, 4, 5, 6이라고 놓고 합이 2가 되는 케이스가 9분의 1 하나 있고, 그치? 3이 뽑히면 그렇게 될 수 있어. 그 다음에 3이 되는 경우가 뭐가 있어? 1, 2, 2, 1. 그래서 두 가지가 있어. 9분의 2. 그리고 4가 되는 경우는 총 세 가지가 있어. 1, 3, 3, 1, 2, 2 이렇게. 그래서 9분의 3이고 합이 5가 되는 경우는 얘도 두 가지가 있지. 2, 3, 3, 2. 그리고 합이 6이 되는 경우는 3, 3 이렇게 요 경우가 있어. 그래서 만약에 얘가 합이 2가 됐다. 그러면은 그것보다 값이 커야 되니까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거는 3, 4, 5, 6이란 뜻이야. 6분의 4. 그 다음에 합이 3이 나왔다. 그러면은 여기서 값이 나와야 되는 건 3개. 6분의 3. 그 다음에 합이 4가 나왔다. 그러면은 여기서는 5, 6이 나와야 되니까 6분의 2가 나와야 돼. 그리고 합이 5가 나오면 여기서는 6이 무조건 나와야 되니까 6분의 1밖에 없어. 합이 6이 나오면 이것보다 큰 건 없으니까 안 해도 돼. 자, 이거는 따로따로 그래서 계산을 해줘야 돼. 이렇게 다 따로따로. 그래서 분모는 일단은 3분의 2고 분자는 6, 9, 54. 일단 54로 다 통분되지. 그리고 4, 6, 6, 2 더하면은 18이잖아. 그래서 6, 3, 18, 6, 9, 54니까 잠깐만 4, 6, 6, 2 6, 9, 54 얼마 나오지? 2분의 1이고 그럼 4분의 3 나오네.
38. 아, 이거 3이지. 미안해 얘들아. 3, 3. 2분의 1 나오네. 2분의 1. 엄청 간단해진다. 자, 2분의 1 나와. 근데 100K라 했으니까 50이 답이 된다. 그 다음에 30번. 자, 세 자연수의 순서쌍을 구하십시오. 자, 곱해서 180이라 했으니까 일단은 소인수분해 해보자. 2, 2, 90, 2, 45, 3, 15, 3, 5. 그러니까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5 이렇게 소인수분해가 되지? 그래서 여기 있는 2가 두 개가 있고 3이 두 개가 있어. 그리고 5가 하나 있어. 이거를 A, B, C한테 다 나눠준다고 생각을 하면 조금 쉬울 수 있어. 자, 그런데 얘가 0이 되면 안 되니까 여기 이 A, B, C는 절대로 같으면 안 돼. 같은 숫자면 안 돼. 그래서 자, 이 똑같은 2를 나눠줄 수 있는 건 3H2. 자, 두 개 여기 세 개한테 나눠주는 거니까 3H2. 얘는 또 3H1이 된다. 자, 나눠줬어. 근데 숫자가 같게 되는 케이스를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야. 자, 그러면은 A, 근데 여기서 세 숫자가 다 같을 순 없거든? 세 개를 다 같은 숫자를 곱해서 180이 되는 경우가 없기 때문에 A랑 B랑 같은 케이스가 될 때를 먼저 가정을 해보는 거지. 그럼 A, B가 1, 1이라고 해봐. 1, 1이라고 놓으면은 C가 자연스럽게 180이 될 거야. 그 다음에 2, 2를 나눠 가졌다고 하면은 4니까 얘가 자연스럽게 9, 45가 되겠지. 그리고 3, 3을 나눠 가지면 이제 20. 그치? 하나씩 또 나눠 가질 수 있는 게 6, 6을 나눠 가질 수 있어. 하나, 하나 이렇게 똑같이. 그러면은 5. 자, 그래서 나올 수 있는 가지수는 총 4가지인데 A, B가 그렇게 같을 수도 있고 B, C가 같을 수도 있고 C가 같을 수도 있어. 그래서 총 3가지의 경우가 있을 수 있다. 각각마다. 그래서 빼면은 답이 나온다. 4C2니까 4C2 다 써줄게. 4C2, 3C1. 그러면은 6, 6, 36. 그럼 108에서 이제 12 빼니까 96이 답이 된다.